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미분을 배우다 보면 제일 마지막 단원에 있는 게 속도와 가속도고, 뭐 어떤 교과서에 따라서는 넓이와 부피의 변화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크게 내용적으로는 이제 원리는 다 똑같고요. 원리는 똑같고 이제 내가 다루는 대상만 좀 달라지는 겁니다. 다루는 대상만 달라지는 거니까 어, 크게 받아들이는 거는 처음에 어려워요. 받아들이는 거. 처음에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싶을 정도로 내용이 조금 처음에는 난해하게 받아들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쌤이 그냥 교과서적인 표현 말고 그냥 선생님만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언어로 이해를 하면 학생들이 그 다음부터는 좀 받아들이기가 쉬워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과정에 있어서 어, 교과서를 딱 처음에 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된다라는 사람은 쌤이 그냥 하는 말에 대해서 이해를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가면 됩니다. 일단 우리가 속도랑 가속도라는 말에 대해서 좀 약간 말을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중학교 때, 그죠? 중학교 때 이런 걸 했었습니다. 어떤 걸 했냐면 속도는, 속도는요, 시간분의 거리다 라는 걸 배웠습니다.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 이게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거든요. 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물리를 하면서 배웠던 내용이긴 합니다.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자, 잘 봐요. 같은 뭐 시간이 있습니다. 같은 일정한 시간. 어, 우리가 일 초라고 할까요? 일 초 동안 얘가 만약에 뭐 움직이는 물체가 있습니다. 움직이는 물체가 있는데 일 초 동안 뭐 삼 미터를 갔다고 쳐요. 일 초 동안 일 초에 삼 미터를 갔다고 쳐요. 그럼 얘는요, 속도가 삼 미터 per sec가 되죠. 삼 미터 per sec. 그 다음에 또 일 초 동안 만약에 오 미터를 갖다 쳐요. 일 초 동안. 조금 더 길었다 치고요. 일 초 동안 오 미터를 갔다고 쳐요. 그럼 얘는 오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봐봐요. 일 초당 정해진 시간당 간 거리를 속도라고 했잖아요. 그죠? 정해진 시간당 간 거리를 속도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시간을 얘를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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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짧게 짧게 일 초가 아니라 영 점 일 초, 그 다음에 영 점 영일 초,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초 이런 식으로 엄청 작게 시간을 쪼개다 보면, 시간을 정말 작게 쪼개다 보면 그때도 얘가 움직이는 거리가 있겠죠. 그죠? 그 작은 시간만큼 움직이는 거리가 있겠죠. 만약에 얘가 일 초에 오 미터를 갔다면 영 점 일 초에는 얼마 갔다는 얘기일까요? 영 점 오 미터를 갔다는 얘기죠. 영 점 영일 초에는 얼마 갔다는 얘기인가요? 영 점 영오 미터를 갔다는 얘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말 얘로 작게 나오다 보면 얘도 일단 가기는 갈 겁니다. 어느 정도. 그랬을 때 그걸 이제 우리가 속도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 얼마냐에 따라서 거리가 얼마가 되는 게 속도이기 때문에 시간을 굉장히 쪼갰을 때 거리도 같이, 그죠? 작아집니다. 그죠? 그럴 때 그 어떤 시간을 더 이상 쪼갤 수 없을 만큼 더 쪼갰을 때, 물론 불가능하겠지만 그럴 때 이제 거리 가는 거를 우리가 속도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속도 같은 경우에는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속도는요, limit, 어, 시간의 변화량, 뭐 상관없습니다만 시간의 변화량이 영으로 거의 그냥 시간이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쪼개집니다. 쪼개질 때에 거리를 우리가 거리의 변화량을 x라고 친다고 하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 미분법 표현이 이런 애도 있다고 배웠어요. 그죠? 이런 표현도 있다고 배웠습니다. 똑같은 표현이긴 한데 이렇게, 아, 이게 x입니다. 이게 그죠? 델타 x가 이거 t로 표현되죠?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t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나오는 게 그 속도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가속도는 뭐냐면요. 가속도는 자, 이것도 나중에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제가 조금 더 쉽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가속도가 이제 학생들이 말 때문에 좀 어려워합니다. 가짜가 가짜가 더할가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정말 속도가 더해지는 거니까 또 학생들이 가속도는 빨라지는 것만 가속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속도가 더해지니까 빨라지지 하면서 뭔가 개념이 좀 이상하게 잡혀버려요. 그래서 이 가속도 할 때 가를요, 실제로는 가짜가 더할 가짜가 맞는데 어 그냥 속도가 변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속도가 어떤 거든지 간에 가능해. 그 가능한 가짜로 생각해, 바꿔서 생각해 주는 편이 조금 좋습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속도를 더하게 된다라고 하면 빨라지는 게 맞아요. 그리고 뭐 마이너스 속도를 더하면 느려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속도가 변하는 거죠.
그래서 가속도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속도의 변화량이고요. 속도의 변화를 따진다고 보면 되는 거고, 속도는요, 시간당 거리가 변하는 걸 찾는 거예요. 거리가 변함. 변화. 속도가 변함. 속도의 변화를 지켜보는 거고, 거리의 변화를 지켜보는 게 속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에 따라서, 그러니까 얘도 가속도라는 건 이제 또 식으로 표현하면 가속도는 A라고 쓰거든요. A는 왜 A냐면 이게 acceleration의 약자입니다. 그 자동차 악셀 밟는다 뭐 이런 얘기 좀 하죠, 어른들이. 그다음에 악셀이랑 브레이크로 차가 가고 멈추죠. 그래서 acceleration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limit, 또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 정말 정말 짧게 쪼개지면 그걸 또 속도로 딱 이제 우리가 분간을 하면 얘가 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게 이제 그냥 가속도예요. 그래서 가속도 단위가 얼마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속도란 단위가 거리분의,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시간분의죠. 시간분의. 속도도 결국에는 시간분의 거리잖아요. 그래서 가속도는 단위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됐죠. 만약에 속도가 속도가 미터 per sec였어. 그죠? 시간분의 거리가 됐죠. 그럼 가속도는 어떻게 됐냐면 가속도는 미터 per sec 제곱으로 나옵니다. 가속도는 시간 시간 그죠? 번분수니까 여기를 서로 제곱되고 이렇게 곱해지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문제를 보면 어, 또 봐야 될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문제를 봤을 때 음, 그냥 이렇게 보면 됩니다. V가 V가 양수입니다. V가 양수면 얘가 운동 방향이 양, 운동 방향대로 운동 방향이 V가 영인 구간에서는 운동 방향이 양의 방향이고요. 방향이고 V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운동 방향이 음의 방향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속도가 플러스다라는 얘기는 원래 가던 방향대로 그냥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가는 방향대로 계속 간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갖고 내가 오십 미터 per sec를 달렸다는 얘기는 앞으로 오십 미터 per sec를 달렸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오십 미터 per sec가 나왔다라고 하면 내가 뒤로 오십 미터의 속력으로 일 초당 오십 미터의 속력으로 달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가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앞으로 갈 때가 있고 뒤로 갈 때가 있고, 뭐 그 정도로만 이제 구분해 주시면 되고, 어, 그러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거리나 위치가 똑같은 말이고, 이거를 미분하면요, 거리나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고요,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온다. 이 사실을 그냥 기억해 두고 있으면 문제를 풀 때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 문제를 보면요, 위치 x가 있는데, 뭐 위치 x가 있다. 그래서 위치 x가 있는데 위치 x가 t제곱 마이너스 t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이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속도랑 가속도를 구하세요라고 하면요, 속도는 한번 미분하면 됩니다. 속도 한번 미분하면요, 속도 한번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V는 이거 한번 미분하면 되죠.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이렇게 나오는 게 끝이고요. 가속도는 요걸 또 한 번 더 미분하면 되죠. 육 티 마이너스 십이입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뭐 어떤 거 물어보냐면 t는 일일 때, 즉 일 초일 때, t는 일일 때 속도랑 가속도는 얼마인가요? 라고 물으면 v는요 얼마입니까? V는 마이너스 구고요. 그 다음에 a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육입니다. 예, 이게 뭐 거의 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물어보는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런 게 나옵니다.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이제 운동 방향 방금 전에 쌤이 얘기하셨잖아요. 그죠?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각을 구해라라고 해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간을 구해라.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간. 지금 운동 방향이 어딥니까? 운동 방향 V죠. 지금은 뒤로 가고 있습니다. 일 초인데 뒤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V라는 애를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운동, 운동 방향은 운동 방향은 V로 봐야 됩니다. 운동 방향은 V로 봐야 돼. 그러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가 결국에는 딱 얘가 지금 음쪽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럼 얘가 이제 나중에 양으로 바뀌어버리면, 그죠? 양으로 바뀌어버리면, 양으로 바뀌어버리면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니까 얘가 영이 될 때가 거의 기준이겠네요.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애는 t는 결국에는 뭐 우리가 삼 티 티 마이너스 사가 되기 때문에 t가 영 아니면 t가 사인데 영 초일 때는 우리가 앞, 뒤로 빡 움직이니까 운동 방향이 바뀐 거고요. 그냥 실제로 바뀐 거는 딱 한 번 바뀌는 거는 사 초 때가 바뀌죠. 그래서 사 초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겁니다. 처음에 딱 있다가 마이너스로 움직였어요. 마이너스로 푹 움직이다가 사 초 뒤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는 형태입니다. 예. 요게 이제 여기 관련된 문제고, 또 가끔 이제 뭐 어떤 문제들을 보면 뭐 이런 유형이 나와요. 뭐 위로 올려 쐈다. 그러다가 최고 높이가 됐을 때 시간이랑 그 다음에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 속도를 구해라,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문제가 사실 이거는 중학교 때 아마 중학교 때? 이 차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차 함수에 대해서 배우면서 배웠던 문제인데, 이거를 미분으로 통해서 다시 보면은 조금 그냥 새롭습니다. 오히려 이게 계산이 더 편할 수가 있고 그 방식이 더 편할 수가 있어요. 근데 미분을 배웠으면 미분을 통해서 우리가 익혀보면 좋겠죠. 근데 지금 이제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기가 못한 게 수학적인 지식을 막 묻고 얘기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물리적인 부분이거든요. 물리적인 부분. 그래서 위로 쌓아 올리는 거를 우리가 뭐 위로 이렇게 올려 쏘면 언젠가는 딱 멈췄다가 정지했다가 다시 떨어지죠. 위로 올렸다고 계속 올라가는 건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때 딱 정, 위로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데, 그때 봐봐. 운동 방향이 이렇게 바뀌었죠. 올라가다가 어떤 순간에 운동 방향이 바뀌어서 내려오죠. 요때가 사실 또 V가 영이 되는 부분입니다. 속도가 플러스로 움직였다가 그 다음부터 떨어지는 거죠. 속도가 플러스 양의 방향으로 처음에 움직였던 방향대로 쭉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부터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때가 플러스 플-, 뭐 플러스 백, 플러스 십, 플러스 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영 딱 멈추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백 이런 식으로 막 쭉쭉쭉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알아봐 주면 되는 거죠. V가 영이 될 때 그 시-, 그때의 시간을 알아내면, 그죠? 거기다가 위치에 대해서, 위치에 대해서 집어넣으면 위치, 위치에 대한, 위치에 대한 값이 나올 거고요. 그죠? 그 t에 대해서 그 t를 v에다 넣으면 당연히 영이 될 거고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이제 어떻게 이 문제 풀 땐 이렇게 풀어라, 저 문제 풀 때는 저렇게 풀어라 라고 얘기하기가 조금은 어려워요. 유형도 몇 개씩이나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건, 아, 속도를, 그러니까 거리를, 거리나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온다. 그리고 운동 방향이, 그죠? 플러스일 때랑 마이너스일 때랑, 속도가 플러스일 때랑 마이너스일 때가 운동 방향이 달라. 즉 V가 양수일 때랑 V가 음수일 때랑 운동 방향이 달라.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극대극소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죠. 함수 증가 감소랑 그거랑 되게 비슷합니다, 이 부분이. 그러면 이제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는 마쳤고, 어, 다음 시간에, 그러니까 내용은 이제 우리가 다 마쳤는데, 어떤 교과서에는 넓이의, 넓이와 부피의 변화율에 대한 내용도 살짝 살짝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빼먹고 갈 수가 없죠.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어, 일단 어떤 교과서에서 정식적인 그 교육과정은 미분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뭐 여태까지 힘들었다면 힘들었고 복잡했다면 복잡했는데 뭐 사실 별거 아니었죠. 결국 뭐 할 줄 알면 됩니까? 미분할 줄 알고 내가 극대극소 찾을 줄 알고, 그러면 뭐 끝이었죠. 함수 그래프 그릴 줄 알면. 예, 그럼 정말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넓이와 부피의 변화율 살짝 공부해보고 미분 한번 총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